600여 개 스타트업들을 모집하는 기회로 연결하게 되었는데요. 안녕하세요. 에어블랙 대표 문헌규입니다. 에어블랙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소셜 벤처 기업입니다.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공공데이터와 집단지성을 분석하여 아프리카 진출 기업들에게 최적화된 알고리즘을 제공하는 거고, 두 번째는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소셜벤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저와 같은 작은 기업들은 어떻게 효과적으로 홍보를 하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고민 과정에서 이 사회공헌 인증에 대해서 알게 됐고, 그들에게 인정제를 통해서 제가 어떻게 혁신성을 이루고 있는지에 대한 측정치를 보여줬을 때 그들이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공공기관, 즉 중소기업진흥공단이나 기술보증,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특별 자금을 받을 수 있고, 또한 전문 컨설팅과 교육으로 연결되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업들과 공공기관이 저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체계적이고 공신력 있는 자료가 나온다는 점이고요. 세 번째는 시민사회가 소통하는 데 있어서 이 공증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혁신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그들이 보다 이해를 높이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. 네, 우선 인정제를 받고 나서 지금 600여 개 스타트업들을 모집하는 기회로 연결하게 되었는데요. 에어블랙이라는 기업이 소셜벤처인 건 알지만 도대체 이게 공신력이 있는지에 대한 기업들의 의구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제가 인정제를 받고 또 올해 두 번째로 진행되는 이 행사에 다양한 기업들을 추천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인정제에 대한 이해가 보다 높아졌고, 이 인정제를 통해서 자신도 보다 많은 비즈니스 확대로 연결됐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네, 인정제는 사실은 어떤 특정 대상이 아니라 우리 국가가 새로운 도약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기업 여러분들이 이런 대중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이 인정제를 통해서 보다 체계적이고